잘 봐요.
네.
잘 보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역회전, 마이너스 회전을 주면서 원쿠션 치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근데 이 마이너스 회전을 주고 원쿠션 치는 이 방법이 생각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제 어떤 설명을 많이 들어보시면 조금 편하게 칠 수도 있다. 그러면 예전에 제가 이 원쿠션 칠 때나 밀어치기 칠 때나 끌어치기 칠 때나 뭐 키스를 칠 때나 뭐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회전이 당점이 고수의 당점이라고 했어요. 고수의 당점. 그리고 현재 이 배치에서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 보여드릴 게 뭐냐? 내 노란 숙으로 일적구를 가장 얇은 두께, 당구장말로 남이 치는 방법에 얇게 치기 원쿠션 치는 거 하나 보여드릴 거고, 그러면서 공이 어떻게 이 일 목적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고, 두 번째 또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삼분의 일 정도를 맞추면서 원쿠션 치면서 맞출 거예요. 그러면 이 일적구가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께를 절반에서 조금 더 두꺼운 두께를 치면서 원쿠션 쳤을 때 이 일적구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면서 서 있는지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있다면 마지막 세 번째가 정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얇게 치고 십분의 일을 치고 십분의 삼을 치고 십분의 한 육, 칠을 친다 그러면은 왜 이 공을 두껍게 쳐야지, 또 그러면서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왜 마이너스를 줘야 되는지 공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 설명을 드리면서. 자, 그러면 이제 설명 다 끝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시연해서 보여드릴게요. 십분의 일로 치면서 공 맞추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얇은 두께로 무회전을 주고 치시는 거예요. 무회전을 주고. 아, 사람인지라 십분의 일 못 칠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좀 이쁘게 봐주시고 가볍게 보세요. 자, 공이 어떻게 서 있어요? 하나 이쪽에 있고 하나 이쪽에 있고, 다음 공 치기가 뭐 이렇게 썩 좋진 않아요. 뭘 만들 수가 없어. 자, 그러면 또 요번에 삼분의 일 두께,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이쪽으로 삼분의 일을, 지금부터는 우측 마이너스 당점을 조금 주고 치는 거예요. 자, 두 시든 세 시든 마이너스 투 티 정도만 주고 내가 이제 쳐볼게요. 자, 얘를 안 맞았지만 내 수구가 일적구 쳐서 이적구는 안 맞았지만 일적구 오는 거 한번 보세요. 많이 내려왔죠? 또 한번 보세요. 요거 지금 잘못 친 것 같아요. 자, 삼분의 일 두께에 마이너스 주고 한번 다시 쳐볼게요. 저게 내려올 수가 없는 공이죠. 삼분의 일이면. 내가 두께 잘못 친 거라는 거죠. 자, 요번엔 이런 배치에서 고수들은 두께하고 당점하고, 어, 회전하고 스톱, 스트로크하고 속도는 어떻게 조합을 따져서 이 공을 모으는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오십 퍼센트보다 무조건 두껍게 치셔야 돼. 그러면서 세 시, 쓰리 티 정도를 주고 요만큼만 빼서 내가 얘를 이렇게 밀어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치는 게 고수의 당점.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세 가지 설명하면서 보신 게 뭐예요? 그러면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얇게 쳐갖고는 고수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이 공으로 얘를 쳐서 맞히는데 단 한 큐에 얘를 끌고 내려올 수 있으려면은 두껍게 치면서 우측 마이너스를 주고 멀리 밀어치는 느낌으로 치셔야지만 일적구가 단이 맞든 장이 맞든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죠?
네.
그래서 두께 변화를 주면서 일적구 움직이는 모습, 그것 좀 설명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에, 뭐 어찌됐든 앞으로는 밤 여덟 시 강의할 때만 라이브를 할 수도 있을지 없을지 모르고, 강의한 내용을 영상 올리는 것도 꼭 이 밤 여덟 시 강의만 해서 찍어서 올리기 때문에 내가 실수가 많이 나올 거예요. 힘드니까. 지금 몸도 컨디션도 안 좋은 상태고. 그러니까 내가 영상을 올리더라도 보시는 분들은 좀 이쁘게 봐주세요. 음. 공도 저도 삼 주 동안 안 쳤기 때문에 말을 안 들어요, 공이. 자, 잘 들어보세요. 노란 공으로 일적구를 얇게 쳤을 때마다 다음 공이, 다음 공이 어떻게 쓰나 보시고, 이건 가장 얇게 치신 거예요. 제가 가장 얇은 두께를 쳤습니다. 요번에는 그 두께보다도 조금 더 두껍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치면서 맞춰볼게요. 근데 안 맞았어요. 근데 이 공도 내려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이 공을 이쪽 가서 내가 제대로 놓고 한번 쳐야 되겠네. 그 결론은 그거예요. 삼분의 일을 치든 십분의 일을 치든, 예? 두꺼운 두께를 치지 않는 이상은 이 일 목적과 이쪽으로 오질 않는다는 얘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수는 이 공을 두껍게 치면서 이쪽으로 주면 플러스지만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마이너스잖아요. 그 마이너스를 주고 여기서 요만큼만 빼서 내가 얘를 이렇게 밀어서 이제 치시면은 이 공이 와서 맞으면서 모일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냐? 내가 브릿지를 요만큼 거리 두고 치는데 이 팁이 여기 중간만, 여기 중간만 와서 요만큼만 나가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빼면은 오히려 또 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만큼만 빼서 내가 요만큼까지만 푸시. 자, 이제 그러면서 요만큼 빼서 내가 얘를 그렇게 푸시. 그럼 공이 점점 많이 굴러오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요 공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얇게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덜 내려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속도가 조금 약하거나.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요만큼 빼서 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요만큼만 빼서 요만큼만 들어가게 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많이 엎드려 갖고 하려면은, 치시려면은 이 느낌을 몰라요. 이 거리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오른발 제가 들었어요. 왼발에다가 축을 딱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내가 여기서 요만큼 빼서 내가 이렇게 밀어서 치는 거예요, 지금. 그 공이 이뻐지잖아요.
좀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이 공 말고 내가 다른 공 하나만 더 하고 강의는 마치고 이제 한 번씩 나와서 세 번만 치는 걸로. 어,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유튜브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강의를 쭉 하다가 어느 날부터 이제 유튜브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일로 와서 보셔요. 이쪽으로 오셔갖고. 음. 조금 아까 이쪽에 있던 공이든 이쪽에 있는 공이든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느낌이. 그쵸? 지금도 이 공을 저는 마이너스를 주고 치려고 합니다. 마이너스. 역회전을 주고 조금 두껍게 치면서 보세요. 제가 초창기에 올려놓은 영상이 이런 공이라는 거예요. 이런 영상. 두껍게 치면서 마이너스를 주고 쳤을 때, 역회전을 주고 쳤을 때 일적구가 단장을 맞으면서 이렇게 뭐 흔히 말하는 모아치기, 꽃다마, 뭐 자석, 뭐 심하게 말하면 모였으니까 뭐 깡패야? 뭐 이런 말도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원쿠션도 마이너스를 주고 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공 모을 수 있는데. 자, 또 한번 쳐볼까요? 자, 요것만 보여드리고 저는 여기서 카트 자르고 이제 회원님들 치는 것만. 자, 보세요. 모았잖아요. 이 상황에서는 이제 연결해서 음, 저 공을 이제 이쪽으로 또 모아갖고 또 다음 이어서 치는 것도 이제 또 설명도 하고 그럴 거니까, 예, 조금만 참아주시고 저는 여기까지만 이제 카트.